아, 매워.
단점이 하나 있네, 저거.
뭐.
못생겼네. <laughs>
줘봐, 카메라. 네 얼굴도 보여줄게.
아, 싫어.
아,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샤브샤브집 같은 거네. 그럼 오늘 우리는 이 Korean hot pot을 먹어보자고.
그리고 이게 라면이 그냥 사리면도 아니고 신라면이래.
아, 신라면. Would you like drink one butterfly pea and big water?
Water, big water.
Yes.
Thank you.
Thank you. 뭐를 추가할 수 있게 이렇게 종이가 또 있어. 오우씨. 삼박국수집의 악몽이 떠오르네. 와, 이게 butterfly pea라는 건데 보라색이야, 색깔이. 맛있는데? 자, 양념을 한번 넣어보자고. 아, 양념 되게 깔끔하게 냉장고에다 보관했나봐. 시원해. 이런 건 좋아. 이게 칠리 소스 같은 거 같은데? 우우우. 간장 같아. 여기 손이 떨어졌어, 여기. 근데 맛볼게. 아, 매워. 맛있긴 하다. 와, 이쁘다. 이쁘게 해놨어, 되게. 고기도 되게 이쁘게 잘 해놨어. 맛살, 오뎅, 김치, 파, 쪽파, 당근, 그 다음 뒤집는다?
응?
뒤집을게?
어?
<laughs> 뒤집었어. 아, 고추장찌개 맛이야, 딱 이거. 한국에서 먹던 고추장찌개 맛이야, 이거.
야, 공깃밥 시켜.
아, 이 소주.
<laughs>
면발 한번 먹어볼게.
응?
좋습니다. 이건 안 익었나 맛을 보겠습니다. 계곡 같은 데 가서 이것저것 섞어서 끓여 먹는 날 있잖아.
응.
그냥 그런 맛도 살짝 나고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 나 이런 딜레마 너무 싫어. 두 명이 왔는데 5점 주잖아.
난 하나도 안 딜레마인데?
어? 고기가 몇 점이 안 들어있잖아. 그래서 분배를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먼저 네 거. 너 하나, 나 하나.
야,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 소스. 자, 칠리 소스 같은 건데 맛있을 것 같아. 이야, 맛있겠다. 돼지고기 잘 어울리는 소스야, 이거. 이렇게 찍어서. 아, 근데 냄새가 이제 김치찌개 냄새, <laughs> 이제 김치찌개 냄새나. 당근은 맛있으니까 너 2개.
나 방금
난 하나. 면발 쇼! 쏘! 써! 화이팅! 한국 음식의 그리움이 좀 이게 달래지는 그런 기분이야. 한국 음식이 생각날 때 먹을 수 있는 음식. 얼큰해, 그리고.
아쉬운 점. 소주 팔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비가 오는데 소주도 안 팔고 말이야. Hello, how much? 350. 오케이.
야, 이거 맛살이 있었어, 맛살.
어쩐지 네가 안 먹더라.
당근인 줄 알았지.